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패밀리카의 끝판왕이죠. 더뉴 카니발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정숙성, 승차감에 아주 강점이 있는 가솔린 차량의 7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형, 2018년 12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46,000km. 1년에 10,000km도 주행을 안 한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모든 소모품이 전부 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의 차량으로 갖고 나왔고요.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1인 신조 차량이에요. 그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가 추가 옵션이죠. 이 Snow White Pearl, 아주 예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광이 흰색이라 잘 안 보이시죠? 이 현장에서 보시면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장 밝고 가장 하얗고 가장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LED 램프가 이게 기본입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데이라이트와 이 안개등도 전부 다 LED로 되어 있어서 야간에 아주 하얗고 예쁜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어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굉장히 볼륨감 있고 굉장히 웅장한 그런 디테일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around를 위한 전방 카메라 기본입니다. 내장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보시다시피 좌측과 마찬가지로 이 키로수가 얼마 안 됐잖아요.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외관에서 나오는 작은 공지사항이라도 있으면 제가 꼼꼼하게 다 체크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앞 타이어 한 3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은 휠이 예쁩니다. 이 크롬 휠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거의 새 거예요. 자, 쭉 볼게요. 자, 도어에서 나오는 무슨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썬팅도 구입하시고 나서 사용을 얼마 안 했잖아요. 표가 납니다. 다 거의 새 거예요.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요 사이드 미러 밑부분에는 around view를 위한 후측방 카메라 내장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자, 도어 안쪽 또 컨디션이 어떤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우, 색깔이 또 예쁩니다. 그레이 시트로 이렇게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 밝은색 시트인데도 불구하고 전 차주님이 되게 깔끔하게 사용하신 그런 흔적이 보이죠. 좋습니다. 이 차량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저 안쪽에도 보시면 우리 고객님들 캠핑 하실 때 꼭 필요한 요소죠. 220V 인버터, 그리고 TCS 잘 내장이 되어져 있고, 이 시트 상태도 보시면 사용을 많이 안 하신 게 표가 납니다. 뭐 주름 하나도 없이 거의 신차 컨디션 그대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밑으로는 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고객님들. 자, 뒷문에도 보시다시피 뭐 작은 거 하나 공지해드릴 거 없이 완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뒤쪽 도어는 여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살짝 문을 당겨줘도 열리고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줘도 열립니다. 이 슬라이딩 도어가 이 카니발에서는 고장이 가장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건 꼼꼼하게 체크해드려야 돼요. 이렇게 실내는 조금 이따 다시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뒤쪽 휀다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 타이어는 한 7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은 완전 A급. 좋습니다. 휠 관리도 되게 잘하셨어요. 자, 더 뉴 카니발 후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자, 썬팅 상태. 당연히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솔라가드입니다. 썬팅도 굉장히 고급 필름으로 시공을 잘 해놓으셨어요. 이런 이 소모품을 좀 좋은 걸 사용한다는 거는 전 차주님이 이 차에 대한 애착이 좀 많이 있다는 걸로 보이거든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어 램프 모습도 뭐 크랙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죠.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 뭐 작은 거 하나 흠집이 없어요. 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영상으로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전동 트렁크와 함께 또 트렁크 공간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 또 7인승 리무진 차량이잖아요. 이게 4열로 사용을 하실 때는 트렁크 공간이 이 정도나 엄청나게 크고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사용감도 하나도 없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또 뒤에 또 이렇게 7인승으로 사람을 또 태울 일이 있으면 조작 방법은 간단해요. 이렇게 한번 올려주시고 이걸 한번 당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리거든요. 사람을 태울 때 이렇게 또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를 지금 7인승을 다 쓰신다고 하더라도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이쪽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세팅이 되거든요. 이렇게 세팅이 된 후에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어요. 깊고. 그러니까 7인승으로 사용을 하셔도 굉장히 여유로운 트렁크 공간이 있다는 점, 이거 카니발의 굉장히 큰 장점이죠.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곳곳에 이제 비닐도 안 뜯은 그런 흔적들이 아직 많습니다. 나는 리무진 차량이야. 딱 배지를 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쭉 볼게요. 현재 이제 외관에서 나오는 작은 공지사항 하나도 없었죠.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70% 정도 남았고요. 휠은 완전 A급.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썬팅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우측 썬팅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외관도 이 옆에서 측면에서 보면 돌진 자국이나 이 문콕 자국이 되게 잘 보이거든요. 우리 고객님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버튼을 눌러서 제가 여는 모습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살짝만 당기셔도 이렇게 자동으로 열립니다. 좋죠. 어우, 시트만 해도 옵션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조금 이따가 다 설명드릴게요. 외관 상태 너무 좋고요. 자, 앞 타이어 한 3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네 쪽 다 거의 신품입니다. 디자인도 되게 예쁘죠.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아무래도 연식이 이제 46,000km 굉장히 짧잖아요. 타이어 빼고는 거의 신차 컨디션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시면 어우, 차 너무 깨끗하다, 너무 좋다, 이런 거 저와 같이 느끼실 거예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said that you've been lonely, makes you cold as ice. Hard to get to know me, but better than the lies. No way I'd let you slip by. No way I'd let you say bye. You said there ain't no reason, but I sit here every day, waiting for the moment I won't feel like I should stay.
더 뉴 카니발 가솔린 리무진 프레지던트, 저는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가솔린 차량답습니다. 시동이 안 걸려 있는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게 엔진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그 느낌을 딱 받는 그런 음이 나요. 좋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센터에는 TFT LCD 클러스터를 포함한 이 2구 타입의 슈퍼비전 계기판이 굉장히 입체감 있게 예쁘게 세팅이 잘 되어져 있어요. 직관성이 너무 좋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사용을 많이 안 하신 게 표가 나죠. 신차 컨디션 그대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확실히 높은 등급답게 이렇게 투톤으로 위에는 하이 글로시, 밑으로는 가죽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세팅이 잘 되어져 있고요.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현장에서 보면 굉장히 칼라감이 좋습니다. 이 기능들도 되게 많죠. 전체적으로 내비게이션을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메뉴 들어가 보시면 메뉴에 다양한 기능들이 많아요. 폰 프로젝션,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나 카카오내비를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그거 말고도 요즘 여러 가지 유보 기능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이게 기능들이 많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충분히 이걸 숙지를 하고서 운전을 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되게 많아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또 around view가 기본이잖아요. 체크 한번 해볼게요. Around view도 이렇게 고화질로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top view로 전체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부위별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일일이 확인하면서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카니발이 차가 되게 크잖아요. 좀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밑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센터 fascia가 카니발답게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정리정돈이 잘 돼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사용감도 같이 봐주시고요. 뭐 조그만 공지사항이라도 있으면 제가 일일이 다 말씀드릴 겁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죠. 밑으로도 보시면 이 차량 높은 등급답게 수납 공간과 함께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USB 단자, AUX 단자 잘 세팅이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기어 박스도 보시면 거의 신차급이죠. 중고차는 이런 거 사셔야 돼요, 고객님들. 전 차주님이 아주 아껴서 깔끔하게 잘 타신 거, 이런 게 좋은 중고차입니다. 여기 에코 모드, 뭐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다 열선 통풍 다 되어져 있고요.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 아우 많습니다. 요거는 운행 중에도 내 차 주위의 위험 요소를 볼 수 있는 view 버튼까지 아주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옆으로도 보시면 굉장히 대용량의 컵홀더가 사용감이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내장 중입니다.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수납 공간이 이 미니밴답게 굉장히 많죠. 앞에도 수납 공간, 뒤에도 수납 공간, 여기 열면 여기도 수납 공간.
뿐만 아니라 여기도 수납 공간, 이 밑에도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이 엄청 많습니다. 이 며칠 동안 여행을 해도 굉장히 충분히 사용하기 좀 좋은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 너무 좋죠. 차량 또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스마트 키가 두 개가 다 보관 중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다 이제 가져가시면 되고요. 이 조수석 시트 또 체크해 볼게요. 조수석 시트도 역시 이 칼라도 되게 예쁘고요. 뭐 오염이나 이 가죽의 주름조차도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쭉 볼게요. 현장에 와서 보셔도 고객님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거하고 똑같아요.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전면 썬팅, 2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전 차주님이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은 다 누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운전하다 또 아이들 또 태우실 때, 여기 슬라이딩 도어 이 버튼들 이쪽에도 있으니까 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도 여기 있습니다. 이쪽에도 버튼이 되게 많죠. 좋습니다. 2열 넘어가서 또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카니발 리무진 프레지던트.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시트 컨디션 체크 좀 해주세요. 뭐 예상을 했듯이 1열이 이렇게 깨끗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2열은 사용을 더 많이 안 했을 거잖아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오염이 1도 없어요. 너무 깨끗하고 아주 깔끔하게 사용 잘하신 그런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당연히 이게 7인승 리무진이잖아요. 이 2열도 이 공간 보이세요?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이 종아리 받침이 이 카니발이 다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 종아리 받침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지금 이 상태로도 이게 또 각도 조절이 되잖아요. 이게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이 밑에 지금 보시면은 이 옵션이 되게 많잖아요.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요 위에 있는 요 버튼이 이 종아리 받침 버튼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장거리 여행 가실 때 이렇게 reclining 해놓으시고, 이게 허벅지 받침 해놓으시고 이렇게 누워서 갈 수 있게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 밑에는 이 슬라이딩이 앞으로 뒤로도 되지만 이 양옆으로도 돼요. 그 버튼도 다 되어져 있는 거거든요. 이 시트 하나만 해도 우리 고객님들 체형에 맞게끔, 취향에 맞게끔, 상황에 맞게끔 전부 다 이렇게 편리하게 세팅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는 게 특징이에요. 너무 편합니다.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이렇게 대형 컵홀더 잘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사용감 하나도 없죠. 이 밑에도 수납 공간, 이쪽에는 USB 단자와 함께 220V 인버터 이쪽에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
뭐 부족한 거 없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뭐 여기뿐만 아니라 당연히 도어 쪽에도 굉장히 큰 수납 공간, 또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요 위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2열만 후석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장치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 카니발 이거 좋은 거 다 아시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 9인승보다는 이 뭐 이렇게 뭐 8명, 9명 이렇게 태우실 게 아니시라면 이게 7인승 이 리무진 이 차량 굉장히 꿀 매물이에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2열을 가장 넓게 아주 뒤로 끝까지 밀어놓은 상태에서의 3열 공간 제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니발 이제 3열 시트고요. 제가 지금 키가 뭐 이렇게 큰 편이 아니죠. 이제 170 정도 되는데 170인 성인 남자가 앉아도 무릎 공간이 엄청 많이 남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좀 편안하고요. 당연히 이 부분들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끔 이 3열에서도 이 reclining 기능이 돼요. 이 뒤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안 보이실 텐데 줄이 있거든요. 이 줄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끝까지 이 정도로 넓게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3열 공간도 장거리 여행 가실 때는 이렇게 충분히 누워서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야, 패밀리카의 끝판왕답죠. 너무 좋습니다. 당연히 2열도 있지만 3열에도 sunshade 잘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컵홀더, USB 단자 3열에서도 부족하지 않게 잘 돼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외관하고 실내하고 다 합쳐서 제가 지금 공지를 해드린 게 하나도 없어요. 이 차량 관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또 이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카니발 가솔린 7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거의 신차죠. 키로수도 되게 짧고 아주 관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옵션도 되게 풍부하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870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제 4천만 원이 좀 가까워지니까는 약간 좀 신차로서는 부담스러운 금액이죠. 근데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이렇게 키로수가 짧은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1,000만 원이나 감가된 2,750만 원, 2,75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뭐 카니발 좋은 건 다 아시죠? 이렇게 카니발 이렇게 좀 상태 좋고 키로수 짧고 요런 거 구매하시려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 다른 카니발들 요즘에 매물 많이 나와 있잖아요.
뭐 다른 매물들은 제가 뭐 관리 상태가 어떤지 엔진 소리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이 차량은 제가 현장에서 저와 같이 확인했는데 이 차량은 제가 아주 자신 있게 추천해 줄 수 있는 그런 꿀매물입니다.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왓차는 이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이 구매 후에 좀 고장이나 이런 위험 요소가 있는 그런 차량들보다는 완전 무사고의 키로수 짧은 그런 이게 구매 후에 이제 100% 만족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들만 이렇게 선별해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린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시던 차 또 판매하실 때 저기 전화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